안녕하세요, 트래블튜브. 오늘은 한국이 제이의 사드사태 일보 직전이라고 하는 이유라는 주제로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중국에 있는 기업 관계자들은 하나같이 분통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지난 유월 사, 오일에 중국 국가발전개혁위원회와 상무부, 공업정보화 기술부가 글로벌 기술기업을 불러서 트럼프 정부의 요구대로 중국 기업에 대한 부품 공급을 중단하면 심각한 결과에 직면할 것이라고 경고한 것입니다. 일각에서는 사실 확인이 필요한 부분이고 중국에서 지방정부에서 기업을 불러서 개별 면담을 하기도 하지만 굉장히 이례적이기 때문에 뉴욕타임스 보도는 추측성일 수도 있다는 등 진위 확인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면담은 결국 사실인 것으로 외교 소식통이 밝히면서 일파만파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가장 신경 쓰이는 것은 역시 한국 기업은 삼성과 하이닉스가 포함이 된 것으로 업계 관계자들은 또 미중 문제가 터졌는데 한국이 호출된 상황이라며 사드 사태와 판박이라는 반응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당시 미국의 사드가 한국에 들어오면서 중국은 미국이 아닌 한국에만 거세게 보복성 경제 제재를 했었고, 롯데마트를 시작으로 한국 기업은 중국에서 막대한 피해를 보고 철수하거나 사업에 치명타를 입었던 것입니다. 당시 중국도 그렇지만 미국도 뒷짐을 지고 있었기 때문에 만약에 이번 화웨이 제재로 인해서 한국이 미국 기업에 협조를 한다면 중국은 미국이 아닌 제삼자인 한국에 보복을 할 가능성도 적지 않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중국은 미국의 희토류 등 수출을 제한할 준비를 할 것으로 알려졌으나 한국의 사드 보복을 하듯이 심각한 미국 기업에 대한 제재는 아직 진행하지 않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상에서도 맥도날드나 케이에프씨, 스타벅스 등의 기업에 대해서 불매해야 한다고 잠시 소동이 있었을 뿐이고 실제로 미국에 대한 구체적인 보복은 아직 진행하지 않고 있습니다. 미국에 대해서는 지투엔이에서 시진핑 국가주석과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정상회담이 또 남아있다면서 무역협상이 마무리될 한가닥에 희망을 걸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유독 한국에 대해서는 벌써부터 소위 군기를 잡는 것처럼 심상치 않은 분위기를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한국은 중국이 가장 필요한 반도체를 생산하고 있는 국가이고 화웨이는 중국에서 기술 굴기에 가장 중요한 업체 중 하나이기 때문에 예민할 수밖에 없다지만 이와 같이 제삼자인 다른 나라 업체를 국가 중심기관이 불러서 경고하는 것은 사실상 중국 편에서라는 압박으로 해석될 수 있다면서 관련 업계에서는 큰 불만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파문이 커지자 중국 외교부가 진화 작업에 나섰는데 그 내용도 다소 탐탁지 않습니다. 겅솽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정례 브리핑에서 이와 관련한 연합뉴스 기자의 질문에 외국 기업을 만나 의견을 교환하는 것은 매우 정상적인 활동이라면서 중국은 외국 기업을 위해 투자와 경영 환경을 개선하는 데 힘쓰고 있다면서 외국 기업의 중국 투자를 환영한다는 등 원론적인 입장을 되풀이하며 제대로 된 답변을 피해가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한국에서는 난감하게 미국이 주한미군까지 거론하며 화웨이 제외를 요구해 이러다가 자칫 사드 보복이 또 오는 게 아니냐며 살얼음판을 걷는 분위기입니다. 트래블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